오늘 12일 벌써 제주도에는 장마가 시작됐다는데, 그래가지고 여기가 장마가 시작되는 것도 한 7일, 10일 되어 시작되면 이제 그 장마 전선이 올라오죠. 저 제주도에 있던 장마 전선이 마지막으로 장마 대비 물길 정리 좀 하고, 그러고 뭐 다른 거 장마 왔을 때 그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, 아, 이놈 아직까지 여기 딱 사네. 다 하고 내일부터 비가 와가지고 한 3일 정도 비가 계속 온다는데, 그게 뭐 장마비인지 그거는 모르겠고, 태풍이 올라와가지고 그 수증기가 위로 올라와가지고 비가 내리는 것 같은데, 그 뭐 장마비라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보니까 장마 전선이 싹 밀리 올라오잖아요. 그 태풍이 올라오면서. 그래도 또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하는데, 내일부터 거의 뭐 장마라고 생각하고, 장마가 오면은 나름의 대비를 좀 해야 되거든요. 물 빠짐이 잘 되도록 하고, 물이 고이는 데는 없는지 그것도 확인해야 되고, 참외는 선자순, 여기는 양파 수확하고 이제 내일 여기다가 조그마한 묘목 좀 몇천 개 정도 심을 수 있고, 장마를 이용해 가지고 나무 심어놔면 물 줄 필요가 없죠. 그때까지 기다렸다고 있다. 그러면 여기다가 요 한 골에도 한 3,000개 정도는 심을 수 있어요. 뭐 느리느리하게 심어도 되는데 조그만한 거는 3,000개까지도 심을 수 있어요. 더 작은 거는 뭐 10,000개도 심을 수 있지. 그리고 뭐 다른 거는 별로 할 것도 없고, 이제 장마가 오면은 이런 뭐지, 고구마 이런 것들도 성장을 엄청 하겠죠. 장마 그 빗물에 죽지는 않고 다 살았는데, 다 살았다고 고구마가 많이 열리는 건 아니죠. 이 희한해, 고구마가. 너무 영양분이 많아도 안 되고 너무 작아도 안 되고, 그 어느 선에서 딱 맞춰줘야 감자, 고구마도 많이 열리고 뭐 이렇다고. 성장도 억제를 해줘야 되고, 성장 억제라는 게 이제 중간에 한번 고구마 줄기를 따먹어 가지고 따서 반찬 해 먹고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게 이제 성장을 억제를 해야 돼. 그래야 밑으로 고구마의 영양분이 들어가 가지고 고구마가 많이 열린다고. 땅이 너무 거름지도 안 되고 뭐 하여튼 그렇다고 하니까 땅에 거름기 없는 거는 완벽하거든요. 거름기가 없잖아, 논에는. 그렇게 드디어 장마가 시작되는구나. 아이고, 아이고, 가뭄이 해가지고 모든 작물들이 빼짝 말라가지고 힘들었는데, 요 비가 오고 나면 한 3일 비가 오고 나면 요 콩도 다 올라올 거예요. 콩이 싹 올라와 가지고 팍 자라빼야 되는데, 그래야 그 뭐지, 새들의 어떤 피해를 덜 입죠. 아이고, 힘들다. 그냥 가야 되겠다. 오늘 여기까지 하고, 저기 고추에 집을 깔아 가지고 집으로 키우고, 이런 거는 그냥 신경 안 쓰고 그냥 그대로 놔둬야 되는데 자꾸 신경이 가네. 아, 이게 재밌단 말이야. 재밌으니까요, 이게 자꾸 신경이 가. 이거는 다른 건 할 거 없고, 그 뭐지, 곁순 나오는 것만 자꾸 떼주면 되거든요. 그러고 뭐 가물 때 물 한번 주고 웃그름 같은 것도 주면 좋은데 뭐 그 정도까지는. 아, 오늘은 여기서 끝내야 되겠다. 끝냅시다. 오늘은 여기서 끝내고 집에 이제 가지치기, 아, 장마 오기 전에 가지치기 다 해야 되는데 가지치기가 안 돼 가지고. 아이고, 보호장 두 개 자꾸 열리네. 올해는 한 20개 정도를 따물 수 있으면 좋겠다. 한 나무 한 포기당. 내 목표인데. 요거 한 개 열렸고, 요거 한 개, 두 개. 아, 이거 두 개밖에 안 열렸나? 암꽃이 많이 열려야 되거든요, 이게. 혼자서 나오면 안 된다. 순치기를 계속 해주면 돼. 요거 두 개밖에 안 되나? 한 개. 아들 순이 두 개밖에 안 되나? 요거는 그냥 엄미순으로 하는데, 한 개 열렸고, 두 개 열렸고, 여기는 마늘솜도 한 개 나오는데, 아, 힘들다. 여기는 고추 흙에 이게 집을 올려주면 지열이 안 올라가 가지고 얘가 더 잘 큰다 하더라고요. 한여름 되면은 햇빛이 너무 땡땡 뜨거우니까 지열이 많이 올라가 가지고 이게 고추가 잘 성장을 못 한다 하더라고요. 그래 이 덮어주면은 지열도 조절되고 수분도 안 날아가게 하고, 그리고 뭐지, 풀도 안 나고, 이 집이 사용되는 게 참 많다고, 유용하게. 그렇습니다. 아, 오늘은 논에서 나중에 저녁에 한번 나와가지고 좀 정리 좀 하고. 아, 이런 풀이 하나씩. 여기도 고구마를 심었는데 잘 안 될 것 같으면 결국은 올라오긴 올라오는데, 이번에 비 오고 나면 좀 많이 올라오겠죠. 올해는 고구마를 제법 많이 심었어. 모종 5만원치 심었다니까. 에휴, 대단. 어휴, 물이, 아이고, 힘들다. 하나 없는데 우리 나갈길 만들어 가고. 물 준비하고 집에 가야 되겠다. 내일부터 비 온다니까. 아, 오늘은 여기서 끝내고 물 나오는 거 저 잠그고. 물 잠그고, 물 조금만 나오게.
물 계속 나오게. 그 정도만 넣으면 되거든. 갑시다. 미나리도 많이 자랐다. 번식을 좀 한다 이제. 여기 요 골목은 미나리 골목으로 만들라고. 사람들이 많이 빼먹을 것 같지만 그래도 해야 돼. 미나리 밭으로 만들어야지. 아, 좋다. 바람이 시원하네. 오늘 여기서 끝.